네, 반갑습니다. 대구에 사는 갓 태어난 30일 된 아라신궁이라고 합니다. 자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
자, 양띠. 제가 이제
그래서 흰색 옷 입으신 거예요?
네. <laughs> 양띠 이제 7월달, 8월달, 9월달.
그래서 오늘 파마도 이렇게 이쁘게 하신 거예요?
아, 벌써 들켰나요?
아, 네. <laughs>
<laughs>
자, 양띠 한번 가볼게요.
네, 7월달로 말씀을 드리면 이달 초순과 중순에 일은 모든 게 좀 순조롭고 금전운하고 이런 게 이제 자금이나 원활하게 유통이 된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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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은 거 아니에요?
괜찮죠? 이거는 훨씬 좋은 거죠.
네네네.
좀 뭐 예를 들면 뭐 금전이나 뭐 사업을 한다든가 이런 거는 좀 원활하게 된다. 다만 좀 안 좋은 거는 이성 친구나 뭐 배우자나 관계가 좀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서 좀 관심 좀 가지고 좀 모든 걸 좀 조심스럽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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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7월 달들은.
네.
그 다음에 또 8월 달 적은 돈은 탐내되 큰 돈은 탐내지 마라.
네. 음.
그러면 그 돈도 다 잃을 수가 있다.
아.
이달에는 돈을 벌기보다는 돈을 유지하는 것에 이제 좀 노력을 해야 될 거고, 그 다음에 좀 안 좋다는 거 주식이나 경매, 뭐 도박 이런 거는 잘못 손댔다가는 진짜 경제적으로 힘들어지거든요.
네. 네. 네네네. 그쵸, 그쵸. 네. 네. 네네네.
안 건드는 게 제일 좋고, 제가 딱 안 좋은 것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나쁜 일보다 좋은 일을 하는 게 좋다.
네. 네. 아.
말 그대로 정신 차리고 살아라.
아, 네네네.
정신 차리고 살아라. 왜 그리고 살지 말고 도박이랑 주식 이런 거는 절대는 원래는 안 되지만은 특히 안 좋은 거는 도박이죠.
네네네. 네네네. 네네.
이런 거는 아예 손을 대서도 안 되고 그냥 좀 올바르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네. 네. 네네네.
8월달은. 자, 9월달.
네.
9월달은 시험운이 진짜 좋아요. 학업운이 또 좋고 뭐 입학이나 자격증이나 이런 거 취득하기 딱 좋은 그거죠.
어, 네.
9월달에는.
심지어는 뭐 진짜 간단한 운전면허증이라도.
그렇죠. 조금만 보아도 안다는 거죠.
음, 네네네.
좀 노력만 하면 그만큼 자신에게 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또 큰 이제 또한 자신에게 큰 귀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나타날 가능성도 있고, 귀인이, 예, 좋은 사람이 나타나는 거죠.
네네네. 네. 아, 좋은 사람이 나타난다. 네.
좋은 사람이 나타나면 이제 그 사람에 대한 내 편을 만들려면 또 노력도 해야 될 거고, 딱 나한테 좋은 일이 생긴다.
그쵸, 그쵸. 네.
이제 또 안 좋은 걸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물은 좀 가까이 하지 마라.
술도 포함이 되네.
술도 포함이 될 수도 있는 거죠.
네, 알코올 뭐 이런 거.
네, 그렇죠. 물은 좀 조심해라.
네네.
모든 걸 할 때라도 물을 잘못 만지면 사람한테는 안 좋다. 이게 내가 뭐 이렇게까지 만들어 놨는데 괜히 엎을 수는 없잖아요.
음, 그쵸, 그쵸, 그쵸.
예, 그래서 물은 조심해라.
네,
술은 먹으면 되되 정신 차릴 수 있을 만큼만 딱 그 정도만 좋다.
네, 네네네. 네네네.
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어요.
네,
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양띠는 운세별로 그러면 7월달, 8월달, 9월달 딱 여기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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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팩트만 찍어서 말씀해 주신 거죠?
팩트만 찔러서 말씀드리면 모든 걸 조심해라.
음, 네, 네,
물이든 뭐든 사람이든 돈에 관련해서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, 이제 운 좋은 사람들은 운 좋겠지만은 운이 안 좋은 사람들은 정말 안 좋기 때문에 모든 거 하나 매사에 좀 조심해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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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기까지이고, 자, 양띠별로 7월달, 8월달, 9월달 운세별로 말씀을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갓 태어난 30일 된 대구에 사는 아라신궁입니다. 자, 고맙습니다.